안녕. 여러분, 저는 블럭셀 빌더 제이든이에요. 여러분이 정말로 어려운 게임을 원하는 것 같아서 이번엔 내가 진짜로 어려운 게임을 준비해봤어요. 자, 이렇게 점프를 하는 것도 엄청 어렵죠. 으짜. 네, 이렇게 점프를 잘해야 어려운 게임을 쉽게 할 수 있어요. 이 지도는 이렇게 계단을 밟고 계속 계속 위로 올라가는 형태거든요. 근데 날아다니는 몬스터랑 저렇게 움직이는 방해물 때문에 올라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. 지금 저 불꽃을 타이밍을 잘 맞춰서 지나가야 하는데 한번 해볼게요. 하나, 아이고, 얍, 짜! 아! 이게 어렵네요. 피가 달았어요. 보이죠? 자, 다시 조심스럽게 하나, 아유, 어휴. 네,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. 이번엔 제가 하면은 금방 깰 수 있을 것 같아요. 방금 전에는 제가 좀 방심을 했어요. 자, 우선은 저기 첫 번째 고비, 아이고, 저 방해물부터 일단 빨리 지나가 봅시다. 얍, 얍, 아, 네, 바로 보이는 대로 잡아주고요. 이번엔 타이밍을 잘 맞춰서, 아, 성공. 이런 거를 불꽃이 생겨났을 때 그때 딱 지나가면 피하기가 더 쉬운 것 같아요. 조심스럽게 한 마리 한 마리 잡으면서 위로 올라가 줄게요. 저기 또 가시가 있죠? 자, 없을 때 지금 오케이. 자, 여기 위에 좀 어려운 부분인데요. 이 좁은 틈새에 몬스터가 너무 이렇게 빠르게 날아다녀요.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뛰어가지고 잡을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거의 다 왔어요. 마지막 관문인데요. 타이밍을 잘 맞춰서 지나가면 되겠죠? 하나, 둘, 셋. 자, 네. 여러분도 이렇게 날아다니는 몬스터와 움직이는 방해물들을 이용해서 게임을 더 어렵고 재미있게 만들 수 있어요. 그러면은 다음번에는 이런 방법들을 직접 사용해서 블럭셀로 게임을 만들어 볼까요? 그러면 제이드는 이만 가볼게요. 안녕!